바로 발전기 있다. 뭐야 이거? 세 명이나 있는데?
아,
방금 도구네.
삼두. 더러운 삼두. Static Blaster다, Static Blaster.
블래스터가 뭐야? 닥터?
오, 오, 19다!
어.
<laughs> 거북해, 거북해.
<laughs>
뭔데, 뭘 한 거야? 빨리 말해봐.
아, Static Blaster가 아니었어.
어.
뭐야, 19야?
Static Blaster가 아니었어.
흰색이 했다고요, 헤든필드랑?
아, 팝콘!
에이, 미친놈아!
<laughs>
어이, 삼두님, 우리 첫 초면이죠? 저희 사이에 이렇게 한 거죠?
야, 이 새끼. 스턴 저항 들었구나. 어째선지 빨리, 빨리 회복하더라.
안녕.
아, 나 죽었다. 갈 곳 없다. 죽여라.
안 죽지.
<laughs> 갈 곳이 없다. <laughs>
저 할아버지 누구예요?
It's me.
아하, 안녕하세요.
자자자자자.
쓰던 게 아니니까 어렵구만 이거.
선생님, 제가 살 수 있을까요?
뚱이 야무지기구나.
선생님, 왜 저런 이상한 사람을 끌고 왔어요, 그러니까.
<laughs>
왜 저런 끔찍한 사람을 끌고 왔냐고요?
이상한 사람이 내 크루원에게.
당신이 끌고 온 사람이잖아요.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등을 보여라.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차가.
에디니는 오늘도 천천히
아니, 왜 나한테 올 것 같지 않았는데 왜 나한테 와? 계속. 아니, 나한테 왜 그래?
발전기만 까고 있습니다.
아니, 나한테 왜 그래요? 선생님, 나한테 얘기 좀 해봐. 나한테 왜 그래? 나 살고 싶어.
20%
나 살고 싶어요. 지렁이도 살고 싶다고요.
발전기.
나 살고 싶어요.
아, 삼두 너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네.
<laughs>
으, 으,
오지 마. 신삼두 씨 오지 마십시오.
네.
우리 사이는 이걸로 끝이야.
나는 걸지 않아. 그냥 누워있는 게 너무 좋아.
<laughs>
<laughs>
일로 와.
당신이랑 나는 끝이야, 이제.
당신을 내 침대에 누워버리겠어.
아예 눕혀버리겠어지. 삼두야. <laughs> 말씀 제대로 수정하자.
신부님이 역으로 끄는 동안 발전기가 돌려야지.
이런 쓰레기들. 이런 쓰레기.
아,
이런 신속 쓰레기.
일로와.
밀가루 반죽 뒤집어진 쓰레기야.
안녕? 왜 들어왔는데? 어?
안녕.
아, 실망하셨어. 안녕, 두 마리.
<laughs>
안녕?
치유하고 있자, 우리.
아, 나쁜 놈들.
<laughs> 대명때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야? 당신이 그러고도 인간이냐고.
군인 할아버지 컬렉션밖에 안 남았어.
어, 씨발.
내 진열장에 진열해 놓을 거야. 오래 계세요.
회복, 회복, 빨리, 빨리 회복.
겁나 무서워.
이 탁발린다.
내 컬렉션, 내 진열장에 진영이 넣을 거래. 미친놈아.
이 또라이야.
야, 겁나 무서워, 근데. 소름 돋아, 나 지금 귀에 소름 돋고 있어.
지렁이 assemble 저 손대보고
<laughs>
아, 씨발. 씨발, 들어갈 곳이 없어.
그러니, 그래, 나부터 살려, 나부터 살려, 나부터 살려.
미신 것.
아니, 됐어, 됐어, 됐어.
지렁이를 가엽게
야, 멍청아, 멍청한 자식아.
지렁이를 가엽게 봐줍시다. 어, 들었다. 저는 갈고리가 짧은 것 같습니다. 네.
아,
씨발, 공포게임 컬렉션, 씨발.
어우, 세상에 끔찍한 사람이야, 정말로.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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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저거 그거야, 사이코패스야, 진짜.
아까 하나 내가
까꿍!
<laughs> 이 쓰레기야.
진열장으로 가자. 예쁘게.
혼내자 두 번째다. 갑자기 딱 오는 순간에 아는 사람이 죽었네.
안녕하세요.
Catch you, catch you, catch me.
아, 우리 삼두. 왜 그곳에 있니?
다 죽여, 그냥.
<laughs> 왜 거기서 나와? <laughs>
왜 저기서 나와? 일단 열었다.
나 도망가. 살이면
아, 총구면 할만하지.
이제.
총구 그거 개쓰레기 아니야.
저러다가 시계 한 대 맞아요, 진짜 되지.
아니야, 총구는 할만해. 총구는 크로님의 에임을 생각해봤을 때 충분히 킹능성 있어.
맨날 할만하다며, 맨날.
에이.
하이.
마른 자리에.
Hi.
아, 나 아니구나.
난 내 에임으로 승부를 안 해.
어? 세 명 있다, 세 명.
뭘로 승부하게요?
어.
당신의 에임 따위 난 피할 수 있지. 내가 바로 좌삼삼 우삼삼 콘솔 게이머다.
어, 그래?
내가 바로 서든어택의 다이아몬드 스텝을 보여주지.
너는? 그럼 너는 지렁이로 계속 쓰게 만들어줄게.
어림도 없지. 당신은 날 걸어야 될 거야.
안 맞는다고?
이거 fuck 망했다.
뭐야?
우리 콘도가 눕고.
빨리 너 살아, 빨리 너 살아, 너 살아, 나 살아, 너 살아, 넌 살아야 돼.
아, 맞았어.
이 멍청아!
이기는 못해.
난 살아야 되겠어. 고마웠다.
아, 되나?
<laughs> 큰일 났네.
난 살 거야. 아, 들지 마요, 나쁜 사람아.
에이. 주디 함부로 터는 거 아니랬는데. 우리 쌈두.
Holy shit.
<laughs> 쌈두.
걸렸다.
Holy shit.
걸렸다.
What the fuck.
끝났다, 이거.
깜짝아.
여기에 다 모여있네.
이제 헤어지죠?
와, 이게 맞네?
<laughs> 어딨나? 우리 삼두. 삼두 나 보고 싶었어?
아니에요.
왜? 어느 곳을 걸을까요?
또 가요.
아이고.
<laughs>
어, 이거. 어, 이걸?
와, 이거를?
이걸?
이걸?
그, 두 마리.
와, 이걸 진짜로?
오, 뭐야?
안 열리는데? 열렸네.
아, 이거 못 잡네.
아, 세상에.
아쉽다.